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하나님과 히스기야를 비웃으며 항복을 종용하는 앗시리아의 지휘관과 침묵하는 유다. 열왕기하 18장 26절부터 37절 말씀. 그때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그에게 우리가 아람 말을 알아듣습니다. 제발 아람 말로 말씀해 주시고 히브리 말로 하지 마십시오. 성벽 위에 있는 모든 백성이 듣고 있습니다 하였으나 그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우리 왕이 너희와 너희 왕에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낸 줄 아느냐? 나는 성벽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해주어야겠다. 그들도 너희와 마찬가지로 자기 똥을 먹고 자기 오줌을 마셔야 할 것이다. 그리고서 그는 일어나 히브리 말로 외쳤다. 너희는 앗시리아 대왕의 말씀을 들어라. 앗시리아 왕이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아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히스기야의 설득에 넘어가지 말아라. 그는 여호와가 너희를 구하고 우리 아시리아군을 막아 너희 성을 점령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너희는 그와 같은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너희는 성에서 나와 나에게 항복하라. 그러면 너희가 너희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너희 우물에서 물을 마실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내가 와서 이 땅과 같은 다른 지방으로 너희를 옮겨 살게 하겠다. 그곳은 곡식과 포도주와 빵과 포도밭과 감람 기름과 꿀이 많은 땅이다. 만일 너희가 항복만 한다면 죽지 않고 이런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여호와가 너희를 구출할 것이라고 히스기야가 설득하여도 너희는 그의 말을 듣지 말아라. 세상 어느 나라의 신이 이 앗시리아 왕의 손에서 그 백성을 구출한 적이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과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구하였느냐? 이 신들 중에 나라를 내 손에서 구해준 자가 하나도 없는데 어째서 너희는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나 백성들은 한마디의 대꾸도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다. 이것은 히스기야 왕이 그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지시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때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는 비통한 나머지 자기들의 옷을 찢고 왕에게 가서 앗시리아 지휘관이 말한 것을 그대로 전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낮은 자를 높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앗시리아의 지휘관은 히브리 말로 하나님과 히스기야를 비웃으며 백성들에게 항복할 것을 외치지만 히스기야의 지시대로 백성들은 침묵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비웃지만 그들의 교만 속에서 건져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지금의 상황에 좌절하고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소망함으로 침묵하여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세상의 조롱과 멸시를 이겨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